기절을 가지고 있고 홀딩도 긴데 무슨 스킬을 쓰든 잡기로 연계할 수 있고 심지어 궁에는 속박까지 달려있다. 그래서 탱커를 진짜 엄청 잘 패는데 사거리도 엄청 길어서 원캐 견제하기도 좋은 딜포터다. 근데 뚜벅이라 물리면 위험하고 고각 스킬도 없어서 벽 뒤에 있는 적은 견제하기도 어렵다. 그래서 웬만하면 뒤쪽에 있는 언덕에 자리 잡고 근캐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근캐 오면 그대로 콤보 받고 개패는 식으로 운영하는 게 좋다. 어떤 스킬을 받든 콤보로 연계하는 게 가능하다. 선타 잡을 때 쓴 스킬에 따라 후 상황이 달라지긴 하는데 일단 스킬 하나 맞추면 나머지 다른 스킬들도 전부 다 박을 수 있는 건 모든 콤보가 똑같다. 그래서 딜러한테 박았을 땐 거의 확정적으로 죽일 수 있다고 보면 되는데 탱커한테 박았을 때도 중간중간 스페나 궁까지 이용해서 홀딩하면 어떤 스킬로 선타를 잡든 기상기나 직발슈화가 있는 탱도 안정적으로 홀딩할 수 있으니까 기억해두자. 콤보 박을 때 스킬 사이에 평타를 섞어서 때리는 게 좋다. 딜량을 더 올리려는 목적도 분명 있긴 하지만 공중에 뜬 적을 평타로 치면 좀 더 오래 공중에 띄워둘 수 있어서 스킬 쿨을 살짝 더 확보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하면 연계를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으니 콤보 박을 때 평타 섞어서 박는 걸 신경 쓰자. 그리고 모든 스킬로 선타를 잡을 수 있다고 하긴 했지만 이건 적과의 거리가 멀 때의 얘기고 스킬들이 전부 선딜이 살짝 길어서 적이 가까이 있으면 스킬 맞추기 어려워지니까 평타 박아서 적한테 경직을 먹이다가 스킬을 박는 걸 추천한다. 우클로 선타를 잡을 경우 어떤 적이든 콤보를 거의 확정적으로 박을 수 있다. 기절이 걸리기 때문에 다음에 쓰는 스킬은 무조건 맞게 되어 있는데 양클을 먼저 박으면 적을 안 눕히고 콤보를 박을 수 있어서 적이 기상기를 못쓰게 만들 수도 있고 쉬프트를 먼저 박으면 마지막 잡기 끝날 때 쉬프트를 한 번 더 박아서 콤보 질량을 올릴 수도 있다. 참고로 우클을 정통으로 맞지 않고 범위 바깥쪽으로 맞으면 기절 시간이 짧아지니까 주의하자. 근데 적이 기상기가 없다면 웬만해선 양클로 선타를 잡는 걸 추천한다. 양클로 먼저 선타를 박으면 적이 콤보 끝나고 기상하는 타이밍에 양클 쿨타임이 돌아서 똑같은 콤보를 또 박을 수 있게 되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우클의 기절 시간 덕분이다. 링을 하나도 안 찍었다면 힘들지만 두 개 정도 찍어서 기절 시간을 늘리면 적이 일어난 다음에도 기절이 유지되게 할 수 있어서 기상무적을 한번 씹는 게 가능해진다. 이렇게 기상무적을 씹고 적을 강제로 기상시킨 다음에 잡기까지 박으면 양클 쿨타임이 돌 때 적이 기상무적에 걸린다. 그리고 양클은 연타 공격의 설치기 느낌이라 기상심리전 하기 좋은 스킬이다. 유도성도 좋아서 적이 슈아나 무적기를 쓰는 게 아닌 이상 이동기를 써도 맞으니까 다시 콤보를 박는 게 가능해진다. 그래서 콤보 후 상황은 양클이 제일 좋으니까 기상기 없는 적을 때릴 땐 양클로 먼저 선타를 박는 걸 추천한다. 그리고 후 상황은 쉬프트가 제일 안 좋다. 드니스 콤보의 긴 홀딩 시간은 잡기에서 나오는 거지 일반 스킬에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킬만으로는 쉬프트를 두 번 박을 수 없다. 근데 콤보 중간에 잡기를 섞어버리면 쉬프트 쿨타임보다 더 오랜 시간을 홀딩하게 되니까 다른 스킬로 선타받고 콤보 넣은 거랑 딜은 똑같은데 스킬 쿨이 애매해지니 적과 기상심리전을 하기 살짝 애매해져서 기상기나 즉발슈아가 없는 적이라도 스페를 빼게 된다. 거기다 우클은 기절을 걸고 양클은 추적 성능도 좋은데다가 연타 공격이라 맞추기도 쉽지만 쉬프트는 범위도 좁고 발동시간도 느려서 누운 적 아니면 맞추기도 힘들다. 그러니 웬만하면 쉬프트로 선타 잡지 말자. 만약 콤보 박다가 중간에 개입이 들어와서 누워버렸거나 스킬 쿨이 애매해지면 바로 스페를 쓰는 게 좋다. 스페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무적 상태로 버틸 수 있어서 스킬 쿨을 안전하게 채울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스페 사용 중엔 체력도 조금씩 채워지기 때문에 맞아서 깎인 체력도 어느 정도 복구할 수 있다. 그리고 쿨이 차면 언제든지 좌클을 눌러서 스페를 풀고 적한테 스킬을 박을 수 있으니까 적이 다른 곳 보러 갈 때 기습적으로 스킬을 박는 것도 가능하다. 근데 스페 성능 믿고 냅다 적진에 들어가서 콤보 박다가 스페 써서 버티는 식으로 플레이하는 건 추천하지 않는다. 드니스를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는 이 꽃은 체력이 있어서 적이 극딜을 박으면 깨지기 때문에 스페 말고는 생존기가 없는 드니스가 상당히 위험해진다. 그러니까 탱커는 뒷라인에서 홀딩하다가 콤보 받기 애매해졌을 때 스페를 쓰자. 앞에서 설명했듯이 드니스는 이동기가 없기 때문에 적진 한복판에 들어가서 여러 명한테 궁을 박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아군이 홀딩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홀딩하고 있던 탱커한테 궁을 박아야 하는데, 게임이란 게 항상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는 건 아니니까 아군이 홀딩을 못할 수도 있고, 탱커 한 명은 어차피 궁 안 써도 스킬로 충분히 무한 홀딩이 가능하니까 탱커한테 궁을 박는 건 너무 아깝다. 그래서 궁은 그냥 들고 있다가 다른 적 근캐가 기습하러 들어왔을 때 궁을 박는 걸 추천한다. 적 근캐가 기습을 안 와도 괜찮은 게 아마 안 오는 게 아니라 못 오는 것일 거다. 드니스가 궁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선 적 근캐도 섣불리 기습 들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궁을 가지고만 있어도 아군 뒷라인 보호가 어느 정도 가능해진다. 그러니 궁은 그냥 가지고 있다가 적 근캐가 큰 결심하고 들어올 때 궁을 박아서 묶어버리자. 참고로 스페뿐만 아니라 궁도 사용 중엔 드니스가 자힐을 한다. 그래서 적한테 견제당하고 피가 많이 빠졌을 때 탱커 홀딩하며 체력 채우는 용도로도 쓸 수 있으니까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물론 드니스 궁은 그 value 높다는 속박식기라는 것도 잊으면 안 된다. 웬만한 슈아궁은 다 뚫을 수 있고 무게추도 초기화할 수 있는 걸 광범위로 박을 수 있는 궁이다. 그래서 적팀 슈아궁 막는 건 물론이고 아무리 딜 안 나오는 조합이라도 무게추 콤보를 한 번 더 박게 만들어서 아군 딜량을 머리채 잡고 끌어올릴 수 있다. 거기에 드니스 우클도 기절이 달려있으니 잘하면 무게추 콤보를 한 번 더 박을 수 있어서 딜량이 성층권을 뚫어제끼니까 기억해뒀다가 상황에 맞춰서 써먹자. 궁은 위아래 범위도 넓기 때문에 고지대로 넘어와서 견제하려는 원캐도 묶어버릴 수 있다. 위쪽 범위는 평지에서 박스에 닿을 정도로 넓고 아래쪽 범위는 실전성은 없지만 박스 위에서 평지에 있는 적도 닿을 정도로 넓다. 박스보다 높은 고도에 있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그냥 어디에 있든 쓰면 맞는다고 생각하면 편하긴 한데, 한 가지 주의점이 있다면 궁은 벽을 못 뚫는다. 궁을 쓰면 드니스를 중심으로 궁범위가 퍼져나가는 느낌의 메커니즘이라 적과 드니스 사이가 벽으로 막히면 궁이 안 맞게 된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벽과 조금 떨어진 상태로 궁을 박는 게 좋다.
흩날려줘요. 우리를 잊지 마. 흩날려줘요. 우리를 잊지 마. 봄의 향기를 선셋 플라워 가득히. 우리를 잊지 마. 봄의 향기를 가득히. 우리를 잊지 마. 선셋 플라워. 봄의 향기를 선셋 플라워. 흩날려줘요. 우리를 잊지 마. 선셋 플라워 가득히. 우리를 잊지 마.